일월 셋째 주 순창제일교회 가정 및 구역 예배를 시작합니다. 예배 인도자 김상윤 목사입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십 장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이 시간 공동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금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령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야곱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고향으로 발걸음을 향했습니다. 여전히 자신을 향한 복수심을 품고 있을 것만 같은 형 에서의 얼굴을 떠올려 보면 도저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주실 복과 은혜를 생각한다면 돌아가야 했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정을 이어가는 야곱의 귀에 부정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형 에서가 무려 사백 명의 무리를 이끌고 자신에게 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삭에게 장자의 축복권을 빼앗아 달아난 이후 수십 년간 덮어두었던 형에 대한 공포가 몰려왔습니다. 이미 오랜 시간이 지나 대가족을 이루고 부를 축적했지만 그 무엇으로도 형에 대한 두려움을 해결할 방법이 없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영적 메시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는 것이 힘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가 과거의 일로 자신을 치러 온다고 생각하고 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야곱은 처음에는 인간적인 대처를 했지만 곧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야곱은 장자의 권한을 훔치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아버지의 집을 떠나던 날 베델에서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습니다. 두려움에 빠질 때 해야 할 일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환경과 상황을 보게 하지만 성도의 힘은 신실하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데에서 나옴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메시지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언약을 지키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기 고향을 떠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게 이루어져 많은 자식을 얻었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장자의 축복을 빼앗기는 했지만 그 일로 아버지 이삭의 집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비록 아버지의 집을 떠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함께하며 축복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본향을 떠난 여행자와 같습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지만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를 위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삶 나누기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두려움과 절망에 빠진 적이 있습니까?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상황과 환경만 바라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잊게 됩니다. 소망과 즐거움이 사라지고 두려움과 절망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믿음은 자기 능력이나 조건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임을 믿고 바라봐야 합니다. 두 번째, 삶 나누기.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때 얻는 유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세상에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결단의 기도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변치 않으시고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잊어버리고 세상의 근심과 두려움에 빠졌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을 수 있도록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받은 약속을 믿고 두려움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 시험에 빠지더라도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을 붙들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구역 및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교회에서 제공하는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영상을 참조하셔서 날마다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